동성애 운동은 소아성애 운동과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무지개 자꾸 꺼내면 반드시 질문하세요. 게이와 레즈비언은 두 개밖에 없는데 나머지 다섯 개는 뭐냐고. 그 이 사람들 일곱 개도 부족해서 무지개 색 일곱 개 그 외에 아마 그런 다음에는 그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젠더 개념 비슷한. 아침에는 소아성애자, 저녁에는 근친상간자. 이것도 sexual minority라고 인정해달라 이런 이야기예요. 독일 같은 경우에는 동성애 운동과 소아성애 운동이 같은 그룹에 의해서 추진되었어요. 그래서 이 성인지 감수성을 주장하는 분들이 성인지 감수성 운동의 선구자인 미셸 푸코의 소아성애 범죄, 이 소아성애적 강간에 대해서 감수성 없게 지금 침묵하고 있어요. 한겨레 신문은 지금까지도 침묵하고 있어요. 그렇게 미셸 푸코를 찬양해 놓고서는 미셸 푸코가 급진 페미니즘의 대부인 동시에 이런 사회정의 운동, 그 다음에 이런 사회주의 성정치 운동의 가장 중요한 학자인데 포스트 모던 철학자죠. 동성애자이면서 소아성애자고 사도마조히스트였어요. 프랑스 공산당에 빠졌다가 나중에는 마오쩌둥을 숭배하고 자살이나 자해를 몇 번이나 시도하고 또 부분적으로 광기에 사로잡혔고 광기를 찬양했던 그런 광기의 철학자고, 제가 이 미셸 푸코가 튀니지에서 체류하면서 튀니지 근처에 공동묘지 묘비 위에서 8세에서 10세까지 어린 소년들과 동성애적 남색을 했다. 이 기사를 접하고 제가 미셸 푸코가 소아성애를 이론적으로 주장했다는 건 익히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공동묘지가 좀 생경하더라고. 진짜 그랬을까? 뭐 소아성애를 하더라도 실내에서 하지 공동묘지, 이건 너무 과장된 비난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후에 공부하면서 오스트리아 비엔나 그 철학 강의 중에 미셸 푸코가 헤테로토피아라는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헤테로토피아, 유토피아와 뭐 반대 개념인데요. 공동묘지를 찬양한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수행, 실행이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말이 틀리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한 거예요. 미셸 푸코가 공동묘지를 찬양을 했어요. 지금 제가 이 소아성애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공론하니까 우리 어떤 지금까지 이 소아성애 문제를 본격적으로 공론을 안 했어요. 또 동성애 지지자 그룹도 우리는 소아성애하고 상관이 없다 뭐 이렇게 상당히 금기시하는데, 제가 다 조사를 해보니까 소아성애 문제는 이렇게 주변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주류 이론가들이 소아성애를 실제로 했거나 소아성애를 이론적으로 지지하는 자들, 포스트 모던 좌파는 소아성애적 안티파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성혁명을 이야기하는 철학자들, 포스트 모던 좌파 철학자들은 대부분 정상적인 성행위의 정반대를 지향합니다. 게일 루빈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왜 일부일처제만 허용되어야 되느냐? 왜 실내에서만 성행위를 해야 되느냐? 왜 실외에서는 안 되느냐? 왜 변태적인 것은 왜 안 되느냐? 왜 변태적이지 않은 것만 허용되어야 되느냐? 그 말은 나는 변태적인 걸 지지한다 이 말 아니에요. 급진 페미니스트 게일 루빈이라는 여성학자가 있어요. 레즈비언이고요. 자기가 소아성애자라고 커밍아웃 했어요. 소아성애자일 뿐만 아니라 SM, 사도마조키스트라고 또 이야기했고 사도마조키스트 그룹을 또 만들어요. 제3의 물결인 급진 페미니즘은요, 아주 소아성애적이고 동성애적이고 지금의 페미니즘의 주류는 레즈비언 페미니즘이에요. 그리고 상당히 향락주의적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참 이 강단에서 담기 힘든 표현이지만 자랑스러운 머년이에요. 상당히 향락주의적이고 또 소아성애적이고 성혁명적이고 성유토피아적인 페미니즘이란 말이에요. 제3의 물결 급진 페미니즘에 대해서는 우리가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성인지 페미니즘도 이런 사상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게일 루빈. 그래서 페미니즘, 요즘 뭐 반페미니즘, 페미니즘 논쟁이 많은데요. 건전한 계몽적인 온건한 페미니즘 우리가 지지할 수 있지만은 급진 페미니즘, 특별히 성혁명적, 성정치적 페미니즘은 결코 동의할 수가 없고 저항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성혁명, 68 성혁명 사상은 새로운 이교주의인 거예요. 디오니소스적 새로운 이교, 기독교 성도덕으로 결코 일치할 수 없는 새로운 이교주의, 디오니소스 축제가 현대에 새롭게 부흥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사람을 붕괴시키려면 가장 좋은 전략은 성적으로 타락시키는 겁니다. 하나의 문화도 그렇고요, 국가도 그렇고 하나의 문명도 그렇습니다. 성적으로 방종하고 방탕하고 그러면 문명은 점차 데카당스, 부패로 접어드는 것이 맞는 거예요. 존 언윈이라는 학자가, 영국의 학자 이미 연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원조 페미니즘 학자인 커밀 팔리아라는 교수도 자기가 이탈리아 출신의 학자로서 고대 그리스 로마 문명을 연구해 보니까 뭐 트랜스젠더 이런 현상들은 모두 문명이 잘 나가다가 번영하다가 문명의 데카당스, 문명이 부패할 때 드러나는 현상이라고 결론을 지었어요.
뭐 자꾸 성혁명, 혁명할 게 없어서 성혁명을 해요. 주디스 버틀러도 실제로 소아성애를 이론적으로 지지합니다. 이론적으로 지지하고요. 이 성소수자 운동, 성정치 운동, 뭐 우리 김지연 약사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제가 잠시 들었는데, 우리나라 뭐 국어사전인가요? 정의할 적에 이 성소수자를 아직도 정의를 못하고 있대요. 성소수자가 어디까지가 성소수자냐?
성소수자가 무엇입니까? 왜 표준국어 대사전에 없습니까? 여쭤봤더니요. 거기서 답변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소수자란 단어는 그 바운더리가 굉장히 애매하다. 경계가 애매하다. 뜻이 모호하다. 성소수자라고 주장하는 여러 계층이 있는데 그 계층이 너무나 다양하다는 것이죠.
그게 저의 질문은 소아성애자도 성소수자인가? 근데 소아성애자도 자기도 성소수자, 쉽게 말하면 sexual minority라고 인정해달라고 주장을 해요. 근친상간자도 성소수자인가 물어봐야 돼요. 근데 근친상간, 소아성애, polyamory 이런 수많은 성적 취향들을 다 성적인 성소수자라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자꾸 우리나라에서 성소수자 이야기하면 반드시 질문해야 됩니다. 소아성애자도 성소수자인지 당신 답해 보시라. 근데 이미 외국에서는 소아성애자도 성소수자로 주장을 하고 있고 그렇게 많이 포용을 해요. 무지개색 이야기를 하는데 무지개색은 7개예요. 근데 지금은 우리 한국에서는 게이와 레즈비언 동성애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2개밖에 안 돼요. 그럼 5개 영역에 소아성애도 포함되고 근친상간도 포함되고 polyamory, polyamory는 다자성애거든요. 마음대로. 그것도 포함되는지 반드시 우리가 질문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그런 질문을 하지 않고 뭐 다양성, 그 다양성에는 한계가 없나요? 소아성애뿐만 아니라 근친상간 문제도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주디스 버틀러의 젠더 트러블에 보면 근친상간의 금기를 폐기하려고 해요. 근친상간. 그래서 반드시 이런 근친상간 금기를 한국에서도 폐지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아들하고, 쉽게 말해 아들하고 엄마하고 섹스하고 아버지와 딸이 섹스하는 것이 가능하냐 이 말이에요. 이런 것을 가능하도록 만들겠다는 거 아니에요. 성혁명 사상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성유토피아입니다. 마르쿠제가 그런 개념을 사용했어요. 성유토피아. 쉽게 말하면 모든 성행위가 정상화되고 비범죄화되고 정당화되는 그런 세상이에요.
다양한 가족 이야기하잖아요. 이건 퀴어 가족을 목표로 하는 거예요.
대신 다양한 가족을 만들자라고 하는 건 사실상 이것은 이 동성애자, 동성 결혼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구호입니다.
젠더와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제시한 발제문에서 다양한 가족의 형태의 동성 결혼 가족과 동성 커플 가족이 포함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 부분 캡처입니다. 여기 2006년도부터 계속 진행되어 왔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게 바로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교과서를 교육부가 만듭니다. 그런데 성교육 파트에 있어서는 여가부가 굉장히 입김이 강합니다. 그래서 성교육 표준안 만들 때도 그랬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러고 나서 얄짤 없습니다. 바로 교과서에 다양한 가족이라고 하는 건강한 가족 만들기 위해서 갑자기 뜬금없이 다문화 가족, 입양아 가족, 예, 그러다가 갑자기 동성애 가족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교과서거든요. 지금 20살 된 아이들이 배운 교과서예요.
이미 이제 플라톤이 자신의 폴리테이아 국가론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내를 공유하겠다. 어린아이들은 집단 교육을 시키겠다. 플라톤의 국가론에 나와요. 그러니까 플라톤이 나중에 공산주의 사상의 첫 철학자가 된다고 이미 칼 포퍼가 잘 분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성혁명 사상들은 여러분들 68 세대 자체가 소아성애적 안티파입니다. 소아성애는 결코 한 사람의 흑역사나 어떤 작은 그림자가 아니에요. 68 세대 전체를 소아성애적 안티파라고 할 정도로 큰 문제입니다. 왜 소아성애가 계속 나올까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빌헬름 라이히 이후로 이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사회주의 성정치를 하기 때문에 사회주의 성정치 사상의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 조기 성애화입니다. 최대한 빨리 아이들을 성적으로 물들이겠다. 쉽게 말하면 성적인 쾌락을 누리도록 하겠다. 그래야 부모로부터 데려와서 사회주의적으로 재교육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서울시 교육청이나 이런 쪽에서 유치원에서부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유치원에서부터 초등학교부터
학생들이 그 책을 보고 거기서 제공하는 자료 책을 보고 민망해하면 예, 이거는 3세에서 8세가 보는 어린이를 위한 책이야, 그림책이야 이렇게 말하라고 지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책들이요, 여가부에서 그 초등학교에 나다움 책장이라고 배포한 추천 도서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웃박스에서도 그 자료로 여가부에서 보낸 이런 책들을 사용하더라는 겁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남자 성기, 여자 성기를 형상화해가지고 만지도록 해요. 갖고 놀도록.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유네스코 뭐 포괄적 성교육, 그것도 다 그런 이런 조기 성교육 전략으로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조기 성애와 조기 성교육 때문에 소아성애 문제는 결코 쉽게 말하면 깊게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다 사회주의자들의 발상에서 나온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거예요. 아이들을 최대한 빨리 성적으로 각성시켜서, 성적으로 각성시키면 아이들이 부모의 교육권이나 이런 걸 받아들이잖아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교회가 들고 일어나야 되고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에서도 조기 성애화와 조기 성교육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반대합니다. 학부모 단체들이. 그리고 아까 페루에서 일어난 시민단체처럼 구호를 여러분들 이제 조금 피곤하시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이들에게 손대지 말라. 그루밍, 가스라이팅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제가 최근에 조사한 바에 의하면 여러분들 그 시몬 드 보부아르가 페미니즘의 원조인데요. 이 시몬 드 보부아르하고 장폴 샤르트르가 프랑스 공산당 당원이면서 이 두 사람이 polyamory의 관계예요. Polyamory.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시몬 드 보부아르가 어린 소녀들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미성년자들, 뭐 12세 아이들을 이 장폴 샤르트르에게 계속 보냈다는 거예요. 그루밍 해가지고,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여러분들 시몬 드 보부아르는 어떤 존재냐면요, 페미니즘 이야기하면 그 사람, 그 여성, 프랑스 여성 먼저 제일 먼저 언급해야 돼요. 대모예요. 그래서 동성애 운동은 동성애 운동으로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심각하게 보셔야 돼요. 반드시 소아성애까지 가고요. 온갖 걸 다 허용해 달라고. 궁극적으로는 성유토피아. 여러분들 소아성애 비범죄화를 주장한 포스트 모던 좌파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슬라보예 지젝이라는 사람의 책에서 나왔는데요. 쉽게 말하면 푸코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이 1960년대 소아성애 비범죄화를 주장했어요. 거기에 서명을 했어요. 샤르트르도 그렇고 시몬 드 보부아르, 데리다가 실제로 소아성애를 했다는 그것은 아직 제가 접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론적으로 소아성애는 비범죄화해야 됩니다. 소아성애는 합법화돼야 됩니다. 소아성애가 왜 나쁘냐 이 말. 롤랑 바르트, 들뢰즈 과타리, 리오타, 그다음에 독일 녹색당의 주류가 이렇게 소아성애 문제는 이야기 들어보니까 심각하죠. 주류 이론가들이, 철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면 제가 어디서든지 공론화해야만 할 만한 주제가 된 거 맞잖아요. 그렇죠? 그럼 왜 주제 공론화하지 않습니까? 공론화해야 됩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무지개 속에 소아성애, 근친상간, 다자성애도 포함되는지 반드시 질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성소수자 이 젠더 퀴어 운동은 디오니소스적 신이교 운동이고 영지주의 운동이기 때문에 퀴어 신학, 저는 그 말 자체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퀴어 신학이라는 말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우리 기독교 안에도 여러 분파가 있잖아요. 형제 교회들이 있고 그건 좋아요. C.S. 루이스가 이야기했던 mere Christianity, 순전한 기독교 안에서 다 포용할 수 있지만 이건 C.S. 루이스가 그 mere Christianity 바깥에 있는 이교 운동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극소수의 사람들이 퀴어 신학 이야기하면서 퀴어 신학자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당신은 소아성애도 지지하는지? 침묵하면 그 사람들은 비겁한 거예요. 정직하지 않든지. 미셸 푸코의 소아성애 문제에 대해서 당신의 입장을 정리해보라고 반문을 하셔야 된다. 독일 진보 교육의 상징인 오덴발트 슐레라는 데서 집단 소아성애가 발생했어요. 어떤 데냐면 여러분들 여기 그 학교가 엘리트 학교예요. 독일 전 대통령의 아들도 다녔다. 그리고 포르쉐 기업의 아들도 다녔다. 그리고 유네스코 교육과 제휴기관으로, 교육기관으로서 굉장히 엘리트 교육을 추구했던, 그리고 진보 교육의 상징이었던 오덴발트 슐레에서 무려 그러니까 60 몇십 년 동안 최근의 기사에 의하면 900명의 학생이 교장과 한 10명의 교사들, 이 10명의 교사들이 다 소아성애 그룹에서 활동하는 교사들이에요. 약 900명의 학생들이 소아성애적 성폭력을 당했다는 게 폭로되면서 내부로 지금은 폐교된 상태예요. 이 엘리트 진보교육 좌파 교육학교에서 뭘 추구했느냐? 소위 68 성혁명을 실천해보자. <laughs> 그러니까 68 성혁명 성정치 소아성애적 안티파를 그대로 실천해본 그런 학교예요. 학생들이 나중에 자기 부모들한테 이야기를 했대요. 좀 이상하다고 선생이. 뭐 자꾸 그러니까 12세, 10세, 특별히 여자들보다는 동성애적 남색, 10세, 그러니까 성인 남성과 10세 정도의 남자 소년들과의 동성애적 성교, 이런 걸 했다는 거예요. 그 학부모들한테 이야기했더만 어떤 답변이 나오느냐면, 아, 플라톤의 향연에도 pederasty, 남색이 있지 않느냐. 플라톤의 향연을 언급하면서 그냥 넘어갔다는 그런 제가 그 방송도 봤습니다. 이게 왜 플라톤이 등장하는지 잠깐 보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동성애와 소아성애가 왜 깊게 연관되어 있느냐면 그 중간에 남색의 문제가 있습니다. 남색. 우리 성경에도 남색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국교화되자마자 디오니소스 축제도 폐지시켰고요. 그 다음에 글래디에이터 그 금투사 경기가 벌어졌던 콜로세움 금투사 경기도 폐지시켰고요. 그 다음에 남색이나 동성애도 폐지를 시켰어요. 우리 민성결 교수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중세 동안에는 이것 기독교 성도덕에 의해서 철저하게 억압되었던 동성애 운동이 기독교가 약해지니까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68혁명을 통해서. 그래서 동성애와 소아성애가 깊게 연관되어 있는 그 중간에는 이 남색이라는 문제가 있어요. 플라톤의 남색. 남색은 성인 남자와 어린 미소년의 동성애적 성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플라톤의 향연에 보면은 이것이 철학적으로 정당화되고 미화돼요. 그리고 이 학교에서도 그걸 모델로 해서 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우리나라 인문학 그 공영방송에서 인문학 철학 방송에서 플라톤의 향연을 자꾸 강연을 하더라고요. 향연. 그건 조금 제가 의심스럽게 봅니다. 왜 플라톤의 향연을 자꾸 방송에서 방송을 하는지. 동성애 문제는 성인들 간의 동성애뿐만 아니라 비대칭적인 성인 남자와 어린 소년 간의, 쉽게 말하면 이건 착취죠. 권력관계고, 그죠? 푸코가 자꾸 권력관계를 비판하는데 이거야말로 권력관계잖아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남색하는, 이것은 성폭력입니다. 어린 소년에 대한 성폭력이에요. 조기성애, 우리나라에 여기 보니까 조희연 교육관님 이런 정책 책을 유치원생과 초등생을 위한 서울시 교육청 어린이 도서관과 교육청 산하도서관의 어린이 잘 비치하신 이유가 뭡니까? 여기 보니까 뭐 내 음경은 아직 성장 중이라 뭐 콘돔도 작은 크기의 콘돔을 써야 한단다. 왜 유치원생들한테 성교육을 그렇게 조기 성교육을 합니까? 사춘기 이전까지 인간의 성호르몬은 아주 밑에, 쉽게 말하면 성호르몬이 활성화되지 않아요. 사춘기가 되어야 성호르몬이 활성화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치원에서부터 성교육을 하겠다는 저희에는 어떤 의도가 있는 거예요. 사회주의 성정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막아야 되는 겁니다. 침묵하는 것은 그건 비급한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정치적 책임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소아성애자들은 어떤 식으로 이야기하느냐 하면 미셸 푸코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소아들도 성적인 쾌락을 느낄 권리가 있다. 그렇게 자꾸 그루밍하고 가스라이팅함으로써 소아성애 파트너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너도 오르가즘을 느낄 권리가 있다. 8세, 10세, 7세.
11세 미셸 푸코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너희들도 오르가즘을 느낄, 성적인 쾌락을 느낄 권리가 있다. 심지어 여러분들 현대 성 섹시올로지 알프레드 킨제이는요, 젖먹이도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다고 봐서 실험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오르가즘에 조금 집착하는, 자크 라캉의 jouissance 개념도 오르가즘이에요. 프랑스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향락주의적 좌파라고 그래요. 도덕적으로 타락시켜야, 왜냐하면 사회주의 혁명이 안 일어나거든요. 사람들이 불만이 있어야 혁명을 일으킬 건데 사람들이 만족을 하고 있어요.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노동자들이 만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을 불만족 세력으로, 불만 세력으로 만들고 사회에서 혁명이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사회를 흔드는 거예요. 성적으로. 성적으로 탈도덕화시키고 타락시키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